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나노바나나로 이미지를 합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합성이라는 건 두 가지 이상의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합치는 작업을 말하죠. 예전에는 포토샵으로 한 땀 한 땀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젠 AI가 너무 뛰어나져서 조금 더 쉽게 우리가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이번엔 제미나이를 활용해 볼 건데요. 여러분이 구글에다가 제미나이라고 치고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프로 플랜 활용 중인데 프로가 아닌 분들도 몇 개 정도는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가장 먼저 여기에 이미지 만들기라고 있죠. 이 부분을 클릭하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 도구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이미지 생성하기 이렇게 누르셔도 됩니다. 그럼 이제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는데 합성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두 가지 이미지를 합성을 한번 해볼 건데요. 합성을 할 두 이미지를 불러와 줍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이미지 모델의 얼굴을 두 번째 이미지의 얼굴로 대체해줘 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바뀌었습니다. 여기에 있는 이 이미지의 얼굴을 가지고 살짝 측면으로 틀어서 합성을 했네요. 조금은 다른데 그래도 거의 비슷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해볼 거는 여기에 있는 이 이미지에 다른 옷으로 입혀달라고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에도 사람 이미지를 넣어주고요. 두 번째는 이런 옷 피엔지 이미지를 제가 가져왔어요. 따로 착장을 한 이런 이미지를 같이 불러와 줄 겁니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볼게요. 일 번에 있는 이미지에 있는 여성 모델에 이 번의 이미지에 있는 의상들을 입혀줘. 그리고 일 번 이미지의 구도와 인물은 그대로 유지해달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번 이미지의 디테일은 최대한 살려달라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음, 만들어진 걸 보면 진짜 놀랐습니다. 포즈는 살짝 달라졌는데 의상에 맞게 달라진 걸 볼 수가 있죠. 참고한 옷들이랑 보면은 이거랑 이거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사이즈에 대한 거는 알아서 본인이 넣은 것 같고요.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? 이번에는 옷 이 번에 대해서 다른 착장을 한번 입혀볼게요. 이번에도 똑같은 프롬프트를 이렇게 입력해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 만들어주긴 했는데 조금 아쉽네요. 이 착장 자체의 문제인지 그래도 넣을 것들은 다 자연스럽게 넣었어요. 모자부터 안에 옷이랑 이런 것들, 장갑까지 자연스럽게 착용하고는 있네요. 포즈를 앉은 포즈로 해줘 라고 간단하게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. 이렇게 앉은 포즈까지 완성을 해줬습니다. 여기에 있던 걸 이렇게 앉았을 때 모습까지 잘 마무리를 지어줬네요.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 중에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있을 때는 오른쪽에 원본 크기 다운로드를 눌러주셔야지만 원본 이미지가 다운로드가 됩니다. 그리고 제미나이로 만든 이미지는 우측 하단에 이런 마크가 있거든요. 이런 건 그냥 포토샵으로 열어서 원하는 만큼 선택한 다음에 여기 리무브 있죠? 이거 눌러주면 끝납니다. 감쪽같이 바로 사라지죠. 이렇게 나노바나나 프로의 성능이 정말 날이 갈수록 미쳤는데요. 하나의 이미지가 있을 때 여러 컷이 필요할 때 옆에서 찍은 느낌, 뒤에서 찍은 느낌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해볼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출력한 이미지로 상세 페이지나 배너 같은 거 만들어주면 좋겠죠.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